안녕하세요. 딱터뷰의 엠씨코예요. 오늘은 근린공원 맏형 제제 엉아를 소개해볼게요. 자기소개 부탁해, 엉아. 안녕, 제제예요. 전 올해 열 살이나 된 어른이에요. <laughs> 근데 엉아는 왜 나랑 안 놀아줘? 너랑 나랑은 세대 차이가 너무 나잖아. <laughs> 그럼 엉아는 누구랑 노는 게 좋은데? 난 노는 건 재미없어. 그럼 뭐가 좋아? 난 당연히 먹는 거지. <laughs> 근데 이모는 엉아가 너무 많이 먹어서 걱정이라시던데?
나도 그게 걱정이야.
엄마가 나보고 계속 다이어트 해야 된대. 나는 먹는 게 세상에서 제일 좋은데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? <laughs> 역시 먹보대장 인정! 오늘은 근린공원 제제영화를 소개해봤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